2022년 AMC 모터페스티발 아주대학교, 충남 보령에 있는 아주대학교에서 자동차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팀 루트게라지의 팀원으로 전시에 참여를 하고 있고요. 현재 넥센전 나가는 경기차들과 같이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경기차 팀데칼 너무 이쁘고 멋있습니다. 제가 오늘 출품 출전한, 참가한 엑셀N, 그 다음에 86엑셀 둘 다 현대 엑셀밴 1991년식 31년 된 차들의 엔진을 수합하고 경기를 뛰기 위해서 여러가지 정성을 들인 차입니다. 이거는 이니셜 D의 하치로쿠를 오마주한, 여기 보시면은 민 플러스 치과 자가용, 두 분은 배달하지 않습니다. 요렇게 두 대 오늘 AMC 모터 페스티벌에 참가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루트개러지 레이싱카 실제 넥센전에 나가고 있는 경기차들의 전시가 있고요. 86엑셀은 내부가 이렇습니다.
엑셀인데 엑셀?
여기도
아, 나도
벨로스터 N을
어제 짐카나 이렇게 여기
전체 이식한
내가 돌다 보니까 잡혀갖고
엑셀 N입니다.
잡혀갖고 또 한잔 먹다가 또 짐카나 가서 먹다가
루트개러지, 고릴라 배기, 팀 워나비, 루브러스 깃발들이 참 멋있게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상 민봉기 TV였습니다.